지금 예수님의 시선은 저 멀리 종말의 때에 머물러 계신다. 지금은 멸시와 천대받는 자리에 계시지만 그날에는 지극히 높은 지존자의 보좌에 앉아 계신다. 지금은 연약한 사람으로 계시지만 그날에는 태초부터 스스로 계셨던 절대자의 모습으로 오신다. 모든 민족, 모든 흑암 세력을 굴복시키실 승리자로 오신다. 당신의 재림은 믿는 자의 구주로 오는 것이다. 그들의 상처와 아픔을 위로케 하시기 위한 재림이다. 당신의 재림은 불신자의 심판자로 오시는 것이다. 당신의 사랑을 거절하고 당신을 가볍게 여긴 불신자의 죄악을 처절하게 후회케 하는 재판자로 오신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했던 아브라함은 이날에 시선이 머물러 있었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말했다. 그런데 나는 오늘도 자꾸만 세상으로만 시선이 향하니 어찌민가.